자, 차 한잔 하듯 편하게 들어보게. 요즘 빗썸 오입금 사태 때문에 사람들 마음이 많이 흔들렸을 게야. 비트코인도 결국 막 찍어내는 거 아냐? 피아트랑 뭐가 달라? 역시 가상자산은 가짜였네. 그래서 오늘은 어렵게 안 가네. 이 한 문장만 이해하면 충분하네. 거래소 비트코인은 보관증이자 교환권이지 진짜 비트코인은 아니네. 이 문장이 의미하는 것이 뭘까? 우리가 거래소 계좌에서 보는 비트코인 숫자, 그게 곧 블록체인 위에 비트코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네. 그건 비트코인을 맡겨놨다는 보관증 요청하면 전송해달라는 교환권일 뿐이야. 진짜 비트코인은 어디 있느냐? 개인키에 묶여서 블록체인 위에 따로 있네. 빗썸 오입금의 본질은 뭘까? 이번 사건, 비트코인이 더 생긴 게 아니네. 잘못 찍힌 건 거래소 내부 장부의 숫자였지. 블록체인 총량, 변함없음 개인키가 관리하는 코인, 그대로 장부상의 권리 숫자, 전산 실수. 이걸 두고 무한 발행이라 하는 건 구조를 모르고 겁부터 먹은 거라네. 왜 이 오해가 반복될까? 사람들이 권리와 실물을 구분하지 않기 때문이네. 은행 통장 잔고도 현금이 아니듯 거래소 잔고도 비트코인이 아니네. 그래서 비트코이너들이 늘 하는 말이 있지. 거래소에 두지 말고 개인 지갑으로 옮겨라. 이 말의 뜻은 간단하네. 거래소, 마레카, 보관증, 교환권, 개인 지갑. 진짜 비트코인 개인키를 가진 사람이 진짜 소유자라네. 이런 이야기 뉴스에서는 안 해주네. 공포를 자극하는 헤드라인 말고 구조를 차분히 풀어주는 얘기가 필요하면 지금 구독 눌러두게. 시장이 흔들릴수록 감정 말고 구조로 설명해주는 채널이네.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가세. 거래소 비트코인은 보관증이자 교환권이지 진짜 비트코인은 아니네. 이번 사건은 비트코인이 무너진 날이 아니라 우리가 비트코인을 어디에 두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만든 날이네. 시장은 늘 소음을 만들지만 돈은 구조를 아는 사람 편에 서네. 이런 얘기 계속 듣고 싶으면 구독 하나 눌러두고 차 한잔 더 하세.